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우리 배추밭인데 어제 무름병 와가지고 뽑아내고 방제를 했습니다. 요 자리를 뽑아보니까 확실히 뿌리도 없고 다 썩어 물러뿌고 배추도 축 처지고 해가지고 엉망돼 가지고 벌써 속은 노랗게 찼던데, 아이고. 그래 어제 제 채널에 영상을 하나 올라놨더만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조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 이 비닐을 뺏기라 해가지고 지금 비닐을 뺏기고 있다가 고마워서 찍고 있는데, 작년에도 제가 이 밭 말고 다른 밭에서 무름병으로 한번 당했습니다. 당해놓고는 또 그걸 몰라가지고 다른 채널 보니까 요 비닐을 안 씌우고도 참 잘 하시던데, 저는 멀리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풀 때문에 제가 이까지 오면은 한 120km 정도 됩니다. 120km 정도 되는데 천천히 오면 2시간인데 이 자주 못 오다 보니까네 이 비닐로 씌워가지고 풀 좀 어떻게 해보려고 씌웠는데 비닐을 안 씌운 분들이 훨씬 낫더라고요. 근데 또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자주 밭에 가시니까 괜찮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, 뭐 어떤 데는 열흘에 한 번 이렇게 오니까 방제도 힘들어요. 솔직히 풀도 뽑기도 힘들고. 그래가 비닐을 씌워놨더만 또 올해 또 이렇네요. 요거 보면 요거도 지금 약간 뿌리 쪽이 좀 썩어가는 것 같은데, 아유, 어쨌든 방송 보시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니까 고맙습니다. 고맙고, 이런 거 지금 뭐 결과가 되는데 이런 게 무름병 아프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잘 키워놓고 병 와가지고 수확도 못하고 이러면은, 작년에 제가 한 3분의 2 정도 버렸거든요. 다른 밭에 심어가. 그리고 올해는 연작을 안 하려고 이리로 옮겼는데도 또 이게 이제 방제를 옳게 모아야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다 요 벗기진 안 하고 요 쇠고랑을 또 나눠 봤습니다. 쇠고랑 나눠 보면 또 어떤가 또 실험 또 해볼 겸, 뭐 이게 오면은 훅 번지던데, 근데 일단은 뭐 요쪽은 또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쇠고랑은 또 안 벗겨놨습니다. 안 벗겨놓고 그래 또 관찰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비닐을 벗기러 들어가니까 잎이 연해 가지고 다 부러지고 또 하니까 그것도 또 좀 그렇네요. 이파리 많이 뿌려 먹었습니다.
아이고, 올해는 어쨌든 잘 돼야 될 낀데 농사도 제대로 할지도 모르는 사람이 멀리서 왔다 갔다 하니까네 뭐 제대로 될 게 있습니까? 예, 우리는 마을 한복판이 되다 보니 누가 또 와서 구경하는 사람도 없습니다. 구경하는 사람도 없고, 그러니까 뭐 병이 왔는가 뭐 왔는가도 모르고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어쨌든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. 고맙고 영상을 올려드릴 때마다 좀 조언을 좀 해 주십시오. 그래야 뭐 아직은 우리는 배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많이 부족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